안녕하세요. 군산 나운동 고운이치과 원장 김양입니다. 오늘은 그 뼈 이식을 많이 해야 되는 위쪽 어금니 임플란트, 이제 임플란트를 심으실 때 흔히 이제 뼈 이식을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임플란트는 뼈에 심게 되는데요. 그 바탕이 되는 뼈가 조금 양이 부족하거나 질적으로 좀 이제 모자란 경우 저희가 뼈 이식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그 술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도 그런 케이스가 있어서 혹시 임플란트 하실 때 뼈 이식 하시는 분들 이제 어떻게 하는지 도움되고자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두 번째 영상 촬영하는 거거든요. 처음에 좀 에러가 나가서 처음 찍은 게 좀 에러가 나서 저희 치과에 유튜브 보고 오신 환자분입니다. 따님께서 유튜브를 보시고 우리 어머니 여기서 치료받으셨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 치과에 와서 이제 치료받으시는 그런 분인데요. 50대 후반은 비교적 젊으신 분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그런 환자분이시거든요. 좀 이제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런데 이제 어금니가 다 망가지셨습니다. 왼쪽 위에도 송곳니 뒤로 송곳니 포함해서 다 망가졌고요. 오른쪽 위에도 이제 썩어 있고 또 상태가 좋지 않고 임플란트도 다른 치과에서 하시던 게 좀 이제 임플란트 주위에 뼈가 녹아서 상태가 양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송곳니 뒤로 모두 발치하고 오른쪽도 이 두 개 임플란트 포함해서 오른쪽 위에 이거 두 개 발치를 하고 이제 임플란트를 두 개, 여기는 세 개 정도 심고 치료를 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쪽에 뼈가 양호하지 않아서 염증이 처음에 이제 오셨을 때 염증 상태가 워낙 심해서 발치를 하고 한참 기다렸습니다. 뼈가 안정할 될 때까지. 그래서 몇 개월 후에 뼈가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됐다고 판단돼서 저희가 임플란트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쪽은 여기 이제 송곳니 다음 앞쪽은 뼈가 양호하신, 그나마 좀 양호하신 편인데 그 수직적으로는 이제 수평적으로는 좀 그렇지 않지만 그 뒤쪽은 뼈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양쪽으로 상당히 많이 부족했거든요. 이 사람 턱뼈 안에 상악동이라는 공간이 있는데 이 안쪽에 상악동이 너무 이제 내려와 있고 또 이제 뼈도 잇몸 염증에 의해서 많이 소실되어 있어서 임플란트 심기 좋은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쪽은 임플란트를 심었고요. 뒤쪽은 임플란트를 심는 장면인데 심기 전에 이 말씀드린 상악동이라는 공간을 들어 올리는 상악동 거상술을 저희가 진행했습니다. 측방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해서 상악동 옆쪽에 이제 뼈에 구멍을 뚫고 상악동 막을 들어 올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임플란트를 먼저 이렇게 이제 앞쪽 그리고 뒤쪽 임플란트를 심었습니다.
좀 삐뚤어져 보이는 거 보이겠지만 이제 이게 송곳니고 이렇게 하면은 사진상으로는 송곳니 밑쪽으로 이제 이렇게 들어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는 않고요. 이렇게 사진이 좀 많이 왜곡되어서 그렇고 실제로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방향성이 있습니다. 이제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 제가 똑바로 못 심어서 이렇게 심은 건 아니고요. 그 방향이 뼈 있는 방향으로 조금이라도 더 임플란트 주위에 자연 뼈가 아무리 뼈 이식 잘해도 그 사람 본 뼈가 그 임플란트를 감싸는 게 훨씬 이제 안정적이거든요. 그게 조금이라도 임플란트 주위에 뼈가 안정적으로 감싸기 위해서, 본인의 뼈가 감싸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진행했고요. 이제 뭐 양호합니다. 그 구강내에서는 이제 뼈 이식하고 쓰기에 양호하고, 바깥쪽으로 뼈가 많이 부족해서 바깥쪽으로도 뼈를 덧대는 뼈 이식술을 저희가 진행했습니다. 안타까운 건 뒤쪽에 뼈가 너무 부실하셔서 특히나 이제 이 끝쪽에 두 번째 큰어금니 부위, 27번 부위는 너무 뼈가 너무 푸석푸석 하더라고요. 스폰지처럼. 그래서 굵은 임플란트를 저희가 심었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다 심고 나서 이 위에 뼈 이식술을 저희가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했고요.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사람 턱뼈 안쪽에 이런 상악동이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공간이 너무 내려오고 오거나 위에 있는 것이 내려오거나 아래에 있는 것이 올라가서 뼈가 부족하게 되면은 저희가 임플란트가 뼈에 심어야 되는데 뼈가 부족하면 당연히 이제 튼튼하게 고정을 얻기 힘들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일련의 과정을 나타내는 그런 도식인데요. 뼈가 이렇게 충분하면은 임플란트를 심으면 되는데, 이렇게 이제 대부분은 한 50% 정도는 이런 상악동 골이식술을 진행할 정도로 이제 그런 뼈 상태가 좋지 않거든요. 위쪽 어금니 같은 경우. 그래서 옆쪽에 잇몸 열고 뼈에 구멍을 넣고 이제 그 막을 들어 올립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뼈 이식술을 한 다음에 기다렸다 임플란트를 심는 그런 과정인데요. 오늘은 그 치료해드린 환자분은 뼈 이식하면서 동시에 임플란트를 진행했습니다. 좀 이제 징그러운 사진일 수 있는데요. 이 턱뼈 안쪽에 이런 그런 과정을 통해서 뼈 이식을 통해서 뼈를 보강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예, 오늘은 그 위쪽 어금니 임플란트 하실 때 상악동 골이식술을 동반한 임플란트를 하실 때 어떻게 진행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